엠블럭 실수 없이 완벽 설치하기. 엠블럭으로 블록 코딩을 하려고 하는데 엠블럭은 어떻게 설치하면 될까? 엠블럭 설치 방법 아직도 헷갈린다면 이 영상을 봐주세요. 초보자들을 위한 간편 설치 방법 알아보기 시작해볼까요? 먼저 mBlock5를 검색해주세요. 엠블럭 공식 홈페이지 다운로드 페이지에 접속한 다음 스크롤을 내려보면 엠블럭 PC 버전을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엠블럭에서 에듀이노 보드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호환되는 버전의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아야 합니다. 호환되는 버전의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기 위해 Previous version을 눌러줍니다. 5.4.0 버전을 찾아 자신의 OS 환경에 맞는 다운로드 설치 파일을 눌러 다운로드 받아줍니다. 다운로드를 누르면 영상과 같은 화면이 활성화됩니다. 이 연결 보안 검토 화면에서 사람인지 확인하십시오에 체크를 해줍니다. 다운로드된 설치 파일을 실행시켜 엠블럭 설치를 마저 진행해줍니다. PC에 호환 드라이버 설치가 되지 않았다면 호환 드라이버 설치 화면에서 Install을 눌러 설치해줍니다. 이렇게 설치된 엠블럭 프로그램을 이용해 블록 코딩과 하드웨어를 이용한 코딩이 가능합니다. 참 쉽죠? 지금까지 에듀이노의 에디였습니다. 다양한 코딩 도구와 교육 컨텐츠를 에듀이노에서 확인하세요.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면서 잠깐 시간 괜찮으실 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부탁드려도 될까요?